Mong ước đến ngày trở về, lòng tôi yêu mến Việt Nam.
네, 오늘 직원들하고 카페에 가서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직원들이 이제 스스로 촬영도 하고 편집도 하고 하는데 어, 좀 힘든 건 없는지 힘들어하는 점들도 있는 것 같아서 한번 가서 이야기를 좀 많이 문제가 생기기 전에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갑시다, 갑시다. 컴퓨터는 안 꺼도 되는데 그 아, 라이트를 좀 끄고 나와주세요. 안에, 안에 들어가 봐요.
힘들어.
아, 여기 가격이 진짜 비싸네. 자, 나갈까? 어, 너무 비싼데?
그럼 안 먹어요.
어? 그, 그래, 한 명, 가위바위보가 한 명 먹지 말기로 할까? 너무 비싼데?
제가 안 먹을래요.
어, 어, 니 안 먹는다고?
제가 안 먹을래요.
너무 비싸서?
예.
어. 졸리는 먹을 거야?
그래, 비싸, 비싸서 안 먹을래요.
아, 안 먹을 거라고?
아까워.
그럼 우리 시키지 말고 촬영만 하고 갈까?
돈이 아까워. <laughs> 이 육아.
그거예요.
<laughs> 아니, 먹어. 시켜.
우리 같이 먹, 먹어요.
응. 요즘 촬영하잖아.
예,
스스로 촬영하고, 어, 희는 약간 편집 조금씩 도와주나?
예, 예.
아, 도와주고 있어.
자막 좀 번역해요.
어때? 힘들어? 안 힘들어?
예, 예,
재밌어? 어, 진짜? 어, 앞으로 촬영을 계속 맡겨도 되겠네.
예.
오, 졸리는?
저도 재밌어요. 편하게 얘기하고, 편하게 뭐 아이디어 생각하고, 약간 너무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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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기분이 진짜 좋아.
그래, 내하고 찍을 때 힘들었다는 거네.
우리가 맘,
아니야.
<laughs>
맘대로 하고, 맘대로 자연스럽게 하고, 진짜 좋아.
어, 그래, 내하고 할 때는 안 자연스러웠다는 거잖아.
아니에요. 그런 생각 아닌데, 우리 약간 베트남 사람인데요.
어,
약간 이렇게
아, 그렇지.
음.
약간 한국말이 안 편한데 표현력 같은
아, 비, 아,
어,
것들도 이제 베트남어도 쓸 수 있으니까
예.
음,
아, 그거 좋은 거야.
그죠?
어, 서로 촬영해 주는데 촬영하러 가서 부끄럽고 그렇진 않아.
예.
안 부끄러워?
안 부끄러워.
안 부끄러워요.
어, 진짜?
예.
어,
막 놀고 막 소리 지르고 그런.
아, 아, 시, 시, <laughs> 어, 아,
어, 그래, 괜찮아. 뭐, 호양 같은 데 가서는 그럴 수 있지만, 약간 다낭 시내 돌아다니면서 뭐 먹으러 갔을 때, 그럴 때는 조금 촬영하고 이런 거 안 부끄러워?
음. 우리가 인터뷰가 좀 부끄러워요. 그, 다, 아, 다른 사람한테.
아, 인터뷰할 때 좀 부끄러웠고. 어, 어,
왜냐하면 지금, 그, 아, 왜냐하면 <laughs> 지금 코로나 많이 생기잖아요.
왜냐하면
우리 인터뷰 하면은 사람들이 막 마스크 잘 쓰고 막 이, 이, 이 미터 정도 서 있, 있는 사람.
어, 어, 어. 아, 그렇지, 그렇지. 그럼 인터뷰는 좀 좋아질 때까지는, 어,
예, 예요.
음,
인터뷰는 조금 미루자.
예.
예,
어, 안 시켰다, 나. 안 시, 안 시,
원, 원 인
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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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
아, 우리
거예요.
아, 그러니까.
같이
우리 같이 먹을래요.
아, 같이 먹는 거야?
아,
어, 아, 재정 상태가 안 좋아서 우리 뭐지? 우리 유튜버 회사가 가난해서 이렇게 갈라 먹는 거야, 이제?
아니요.
어?
많이 먹으면 이따가 점심 못 먹어요.
아, 점심 못 먹어서
근데 이게, 근데 어, 언니는 다이어트 하는데?
응?
다이어트 하면은 또 많이 먹어도 돼?
괜찮아, 괜찮아.
다이어트 중에 살 좀 빠진 것 같아.
아,
살 삼 킬로그램 졌, 예.
삼 킬로그램 다시 쪘어? 아, 빠진 게 아니라?
아, 마, 맞았어요.
그러지, 뭐 빠진 것 같아,
빠졌어.
삼 킬로그램 맞았습니다.
그러니까. 빠진 것 같아. 어.
예.
배우 지금 다이어트 중.
어.
음.
어, 배우 다이어트 중.
진짜요?
<laughs> 다이어트 중이고.
배우가
졸리는 지금 상태가 좋아.
어 괜찮아요?
옛날에 너무 말랐을 때보다 살이 조금 쪘을 때가, 어, 카메라에도 잘 나와.
어 지금 괜찮.
아니, 살 빼지 마, 졸리는.
아, 저는 살 빼면 더 좋죠.
예.
물론 아직 안 빼봐서 모르겠는데. <laughs> 아니, 좀,
삼 킬로그램 좀 빠졌습니다.
아, 삼 킬로그램 빠진 거야.
얼굴이 좀 작아졌어요.
얼굴이 작아졌어?
예,
얼굴, 어,
원래는 작아인데?
진짜.
원래부터 작았어, 얼굴은.
아 원래 더 작아.
음.
작았어, 진짜요.
화이팅 언니. 오 킬로그램 또.
<laughs> 아니.
목표가 몇 킬로야? 몇 킬로 빼는 거야?
오십이야.
오십 킬로그램 되는 거야? 그럼 옛날에 오십 킬로그램 넘었다는 거야?
예. 지, 어, 오십삼 킬로그램였어요.
오십삼 킬로그램. 지금, 어.
지금은 오십일 킬로그램.
아, 오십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정도만 더 빼면 되네.
예.
아,
그래서 요가도 신청했고, 음, 음.
음. 아, 요가 신청했고. 나도 이제 요가 신청하려고.
예. <laughs> 제가 원래 다니는 요가
Rồi em cảm ơn.
음,
그 센터가
Cảm ơn ạ.
음, 음.
코로나 때문에 막아졌어요.
음.
아예 운영하지 않을 거예요.
아, 그만뒀어?
예, 그래, 예.
닫아버렸어? 어, 그러면 그 우리 회사 복지 그걸 이용해 내가 끊어줄게.
문을 닫고. <laughs> 알겠습니다.
어, 어.
감사합니다.
아니?
주도록 할게.
같이 갈까?
아, 같이 해.
아침에?
아직 <laughs> 아니, 퇴근, 퇴근한 후에.
아니, 아니 저녁에?
어, 어, 그러니까
퇴근한 후에 내, 내가 거기 갔잖아.
배우도 같이 가고 졸리도 가고 피는 바쁘지.
예.
피는 일하더라고.
네, 바쁩니다.
피는 일하지. 어.
음.
피는 또 알바 해야 되잖아.
기능 못해요.
알바도 해요.
Giờ đang có quy định là phải á.
큐알코드, 예.
어, 큐알코드 그거 보여줘. 제일 힘든 건 뭐야?
아이디어, 아이디어.
아이디어.
아이디어
아이디어를
아이디는 말고 아이디 밖에서.
부족합니다. 창조력이 부족합니다.
창조력이 부족하다고?
예.
뭘 찍을까? 이게 제일 힘들지.
두 단계 있어요.
어.
오늘은 무엇을 찍을까?
음.
그 다음에는 이 아이디는 사장님은 승인해 줄까? <laughs>
어떤 잘 되고 흥미로운 게 있잖아?
예.
그러면 약간 비슷한 걸 찍어도 돼. 항상 새로운 것보다는 그냥 어 이게 호응도 좋고 하면 아 거기에 좀 더 나아가서 음, 영화 이 탄 나오는 것처럼.
음.
이 탄, 이 탄 무슨 말인지 몰라?
이타나?
몰라요.
아니 그러니까 영화가 잘 되잖아 하나. 그러면 아이언맨 원 나오잖아. 아이언맨 투, 아이언맨 쓰리, 아이언맨 포 이렇게 나오잖아.
아,
그것처럼 어떤 주제를 다루는데 괜찮아.
예.
호응이 좋아.
예.
그러면 이제 또 새로운 걸 또 하고 하면.
예.
음.
한국 신자, 신청자분들 그 베트남에 대해 어떤 궁금하신지
응, 응, 응,
음.
아니면 뭐 어떤 것을 좋아하신지 뭐 알고 싶으신지 그런
아, 지 댓글 댓글로.
응,
거는 잘 몰라요.
응,
우리는 베트남 사람이고 나이는 좀 어렸잖아, 어려요.
응, 응.
그래서
그래서 괜찮아. 하는 것들을 궁금해해. 자연스럽게 베트남 사람들이 뭘 궁금해, 뭘 하고 살지, 뭐 이런 거 있잖아. 정말 사소한 일상생활 이런 것들이 궁금할 수도 있어. 응, 그러니까 뭐 먹고 다니지?
음.
뭐 입고 다니지? 어, 그건 얼마나 하지? 또 시간이 나면 어디에 가지? 뭐 이런 게 궁금한 거지. 특별한 거 안 하고 그냥 우리가 일상생활 하는 거 이런 거 보여주면 돼.
네.
음.
그러니까 우리 맨날 이렇게 와서 촬영하면은 피는 이렇게 맨날 그거 하잖아.
네.
어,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있잖아. 이게, 이게 자연스러운 거지.
바쁩니다.
어, 어. 혼자서 편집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응,
보통은 우리 촬영해서 뭐 밖에 다니 요새는 제가 촬영한 후에는 괜히, 괜히 좀 도와주는 거잖아요.
응, 응.
좀 너무 졸립니다.
아, 너무 졸린다고? 자면 되지. 우리 거기 방이 많이 비잖아.
아니요, 거기 참, 차면 좀 차는 참, 잠이 안 들어가요.
사무실에. 잠이 잘 안.
그런데, 그런데 맨날 이렇게 자막을 번역하면 좀
음.
<laughs> 낮잠을 안 자서 낮잠 소파에서 자.
졸, 졸려.
소파를 좀 더 살까? 아, 소파 좋은 걸 하나 살까?
아, 괜찮아요.
<laughs> 생각하기에 앞으로 우리가 뭘 촬영하면 좋을지, 뭘, 조, 뭘 촬영하면 좋을지,
음, 뭐지? 어색하지?
어떤 거를 찍으면 좋을까? 하고 싶은 거 있어.
저는,
아직 없어.
저는 그냥 베트남에 대해 많이 소개해요.
카메라.
어, 어, 소개.
예.
내가 호이안에서 아는 사람 진짜 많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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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부자 사람도 있고.
원래 그 사전 오빠는 부자예요.
진짜
부자지.
부자.
부자예요. 그,
완전 시골 사람 같은데?
근데 땅이 진짜 많아.
예, 그런데 그런 생, 예, 그런 생활을 좋아해서 그렇게 살아요.
아, 그런 생활을 좋아해서. 아,
예, 그렇게 살았어요. 원래 좀 큰, 그, 뭐지? 큰 집, 뭐, 빌라 같은 거 있어요.
큰 집이
응, 응.
음.
퀸.
네.
퀸은 뭐가 힘들어? 힘든 거 없어?
네, 많이 힘들었어요.
뭐, 뭐가 힘들어요?
<laughs> 뭐 힘들어.
이제 이참에 한번 얘기해 봐봐. 뭐가 힘들어?
힘,
오늘 점심은 뭐 먹을까요?
아, <laughs> 아니, 아니.
<laughs> 그거요?
어, 항상, 예.
아니, 힘든 거 얘기하고 싶은 거, 어, 한국어가 힘들면 그 영어로 얘기해도 돼.
한국어는 너무 어려워서.
아, 한국어를 세, 이게 자막 달아야 되니까.
네, 네, 맞아요.
아, 그렇지. 힘들지. 음. 그래도 이제 하다 보면 한국어 제일 많이 늘 거야. 나중에 제일 잘할 수도 있어, 한국어.
<laughs>
맞아.
아마,
응,
단어를 좀 많이
맞아.
응, 응, 응.
알 수 있어서.
음,
맞춤법 엄청 많이 배우잖아. 그지?
나중에 나, 나보다 퀸이 아마 더 잘할 것 같아.
아니, 안
어, 이렇게 계속
맞아.
돼요.
일하다 보면
아닌 것 같은데.
맞아, 맞아.
정확해.
잘할.
그런데 거기 그 뭐지? 그, 그,
어쨌든 힘든 거 있으면 그때그때 얘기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예,
이게 스트레스 받기 시작하면 영상 찍는 데는 정말 힘들어.
예, 예.
예.
음, 나도 제일 큰 게 스트레스야. 하다가 나는 어쩔 수 없이 해야 되잖아. 계속. 그러니까 제일 힘든 게 이제 하기 싫을 때가 있어.
응,
편집도 하기 싫고 촬영도 하기 싫고.
음,
근데 직원들이 있으니까 이제 계속 행- 했던 거고 내 혼자 있었으면 좀 많이 쉬었을 거야.
음.
음.
음, 오빠 힘들게 보여요?
내 힘들게 보여? 아, 오늘 아침에 배드민턴 레슨 너무 힘들었어. <laughs> 오케이, 그러면 별로 힘든 거 없네?
없어요.
힘든 거 없어요.
아니다. 재밌게 찍고 있어.
예.
어, 다행이다. 오케이.
응.
오케이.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윙!
어, 퀸도 화이팅!
화이팅!
<laughs> 어, 계속해.
계속, 계속해.
Nào nhỏ.
네, 제가 괜한 걱정을 한 것 같습니다. 어, 이전에 비해서 일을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 옛날에는 촬영만 이렇게 수동적으로 하면 됐었는데 이제는 직접 촬영을 어떻게 할지 고민도 해야 되고 또 돌아와서는 편집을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도 서로 간에 의견도 나누고 또 이제 촬영한 부분들이 조금 부족할 때는 와서 자막도 따로 생각을 넣어야 되고 또 어떨 때는 어, 더빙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여러모로 쉽지가 않은 작업들인데 그래도 이렇게 씩씩하게 잘 해주고 서로 간에 무엇보다도 불화가 없이 잘 지내는 게 저로서는 상당히 대견스럽고 조금 만족스러운 부분입니다. 계속 잘해줬으면 좋겠네요. 유튜버다.
아, 유튜버예요.
유튜버예요. 유튜버. 어느 유튜버예요? <laughs> 어느 유튜버?
Be my only one 이렇게 부르고 싶은 이름이 곁에 손을 잡고서 같이 걸어요. 비가 오는 밤에도 외로웠던 낮에도 그대와 빛깔을 내게 가득 칠해줘요. 내가 덜 잘할게요. 이렇게 같이 있어준다면 Now I believe 랄랄랄 부르는 노래 자꾸 자꾸 찾아 헤매이던 그대와 my oh my oh my 내 사랑 be my only love. 걸어 걸어가는 발걸음마다 기분 좋아 꼭 둘이서 죽는 좀 같아 my oh my oh my 내 사랑 be my only love. Bạn hãy nói cho tôi biết chăng về họ tên mà tôi đã mang, về miền quê mà tôi ngày đêm luôn nhớ mong.
Lòng tôi mong biết đất nước tôi, đất nước đã có bao đời, được nhìn bằng đôi mắt của mình, được trở về cội nguồn của tôi. Và qua phim Copla, lòng thấy xót thương quê hương. Bay trực thăng bay trên cao, tàn phá xóm thôn nhỏ bé. Ước mong về thăm chốn thiên, mong sao quê hương giang tay đón tôi. Mong ước đến ngày trở về, lòng tôi yêu mến Việt Nam.